3월 26일 목요일 아침 묵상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싸우면서 힘겨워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고 하셨으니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은혜 안에서 참된 자유를 맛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 주님이 지키시고 또 특별히 인도해 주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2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5절까지의 말씀인데 저는 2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을 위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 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에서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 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이 신명기 1장에는 출애굽 1세대의 비극이 소개되고 있었습니다. 고집스러운 백성의 이 계속된 반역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이스라엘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염없이 이 광야를 40년 동안 유랑해야만 했던 그 앞선 세대의 비극을 이야기했던 그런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오늘 2장 1절을 시작하면서 다시 새로운 말씀으로 이 모세를 통하여 그 백성들에게 주어집니다. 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이 여러 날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이 광야에서의 40년이라고 하는 세월이었습니다. 드디어 이 오랜 이 유랑의 세월을 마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시 움직이라고 하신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2절과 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결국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배운 것은 가고 멈추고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인도하시는 것을 배워야 했던 시간들이 바로 이 광야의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이들에게 새로운 출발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새로운 출발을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출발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교훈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여러 주간 동안 신앙생활의 정체와 또 마음껏 기도하기도 어려웠던 그 시간들을 지나면서 새롭게 이제 시작되는 날들을 준비하는 것을 우리가 해야 할 터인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어서 새 날을 주시고 또 회복된 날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다시 이렇게 시작할 수 있는 때가 분명히 주어짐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시 시작한다고 하는 것은 지나간 과거의 실패가 부끄럽지 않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과거에 이루었던 어떤 성취보다 또 지나간 날에 세웠던 어떤 업적보다도 앞으로 이룰 비전과 또 가능성을 더욱 크게 생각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평동 공동체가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면서 함께 뛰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 이 가슴 아픈 눈물의 의미를 또한 깨닫고 또 말 못할 이런 상처들을 끌어안고 하늘을 보는 사람들과 함께 아직 완벽하지 못해도 여전히 실수하고 실패 고개를 숙여서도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또 힘과 용기를 북돋아주는 복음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의 자녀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도망자가 되어서 잊혀질 수밖에 없었던 이 80세의 늙은이였던 모세에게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을 주셔서 그 민족을 이끌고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또한 머리가 밀리어서 그 엄청난 힘도 다 사라지고 두 눈 다 뽑히고 짐승이나 돌리는 연자 맷돌 돌리면서 조롱당하면서 비참하게 끝낼 수밖에 없었던 비운의 사사였던 삼손에게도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기근을 피해서 잠깐 이사를 갔던 모압에서 오히려 쫄딱 망해서 남편도 아들 둘도 없이 혼자서 달랑 겨우 고향으로 돌아왔던 그 나오미와 또 그를 따라왔던 룻이라고 하는 불행한 여인 둘이 새롭게 반전의 역사를 일으켰던 그 기적과도 같은 역사를 이 성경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실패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런저런 실패를 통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시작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그 새롭게 시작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과 함께 주셨던 교훈의 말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4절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새롭게 시작을 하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세일산에 있었던 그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그곳을 지나갈 때에 그 사람들이 두려워할 터이니 그 사람들과 다투지 말고 또 그 사람들과 싸우지 말고 스스로 깊이 삼가라 라고 하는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지금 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 백성들에게 주셨을까요? 어쩌면 새롭게 시작하면서 들뜬 마음으로 정신없이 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별히 신경 쓰고 힘써서 주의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감정에 휩쓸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무나도 기분에 따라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변화의 시기에는 분명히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특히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지켜야 되는 것은 또 살펴야 되는 것은 우리들 자신입니다. 특별히 지금이 바로 그런 때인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깊이 삼가라 라고 하는 이 삼간다 라고 하는 말씀의 뜻은 원어는 사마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사마르라고 하는 뜻은 울타리로 친다, 또 보호하고 시중 들고 조심하게 여기고 주의해서 여러 가지를 잘 살펴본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스스로 삼가서 자신을 먼저 잘 돌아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켜야 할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함부로 다투거나 또 함부로 싸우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 세일산에 있었던 에서의 후예들, 에서의 동족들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9절에 보면 이렇게 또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새로운 출발을 하면서 먼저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이 그 지역을 지날 때 가지고 있었던 돈으로 양식과 물을 사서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허락된 곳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힘의 논리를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밀어붙이고 몰아대어서 몰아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힘의 논리가 아니라 약속의 논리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그 세일산과 모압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성경에 보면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다. 그 땅을 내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히려 그 백성은 에서의 자손들과 또 롯 자손들에게 기업으로 주었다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사실 이런 말씀들을 생각하면 이건 뭐 때문에 안 되고 또 저건 뭐 때문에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보면 참 복잡하고 어려운 말씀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쫙 밀어버리고 깨끗하게 백지에서 시작하게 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 맘대로 주무르려고 하는 생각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에덴 동산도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아담과 하와에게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지만 딱 하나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지 않았습니까? 오히려 그렇게 허락하지 않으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큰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 자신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나와 기억하면서 관계를 맺도록 그렇게 이끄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전 것을 다 없애버리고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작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걸어가는 하루하루가 바로 새로운 시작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하겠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다 되게 하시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기도로 하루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또한 싸워야 할 대상은 남이 아님을 알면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싸우려고 하지 말고 먼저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쳐서 복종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앞에 순종하는 것을 배워가는 그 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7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귀한 교훈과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셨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이 어려운 시대에도 함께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아셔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위로와 인도하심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아울러 부족함이 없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위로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고 또 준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그동안 기다리던 개학을 준비하는 우리 학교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또 우리 학생들 새로운 출발을 위하여 준비하며 또 계획하고 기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 마음도 붙잡아 주셔서 아름답고 귀한 만남을 통하여 더욱 성숙하게 배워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감정과 기분에 따라 좌지우지되지 않도록 도우시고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신 그때를 기억하며 겸손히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옵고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